오늘은 조선 5대 궁궐 중 하나인 창덕궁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인정전, 국가의 중요한 의식을 치르던 곳으로 창덕궁의 정전으로서 왕의 즉위식, 신하들의 하례, 외국 사신의 접견 등 중요한 국가적 의식을 치르던 곳입니다. 앞쪽으로 의식을 치른 마당인 조정이 펼쳐져 있고 뒤쪽으로는 북한산의 응봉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2단의 월대 위에 웅장한 중층 궁굴 전각으로 세워져 당당해 보이는데 월대 높이가 낮고 난간도 달지 않아 경복궁의 근정전에 비하면 소박합니다. 겉보기에는 2층이지만 실제로는 통층 건물로 화려하고 천장이 높습니다. 바닥에는 원래 흙을 구워 만든 전돌이 깔려 있었으나 지금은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전등, 커튼, 유리 창문 등과 함께 1908년에 서양식으로 개조한 것입니다. 인정문 밖 외 행각에는 호위청과 상서원 등 여러 관청들을 두었습니다. 1405년에 창덕궁 창건과 함께 건립되었으며 1418년 박자청에 의해 다시 지어졌고 임진왜란 때 소실된 것을 1610년에 재건하여 1803년에 소실된 것을 이듬해 복원해 현재에 이릅니다. 외행각 1호는 1991년 이후에 복원되었습니다. 인정전. 인정전 내부. 인정전 안에는 정면에 임금님의 용상이 있고 그 뒤에는 나무로 만든 곡병과 곡병 뒤에는 일월 오악도라는 병풍이 있습니다. 병풍에는 음양을 뜻하는 해와 달이 있으며 이는 왕과 왕비를 상징합니다. 아래 5개의 산봉우리는 우리나라의 동서남북 중앙의 다섯 산을 가리키며 이는 국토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임금이 중앙에서 사방을 다스리고 음양의 이치에 따라 정치를 펼친다는 뜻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주변에는 유리창을 비롯하여 전구나 커튼 등 서양 장신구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는 구한말 외국과의 수교 후 다양한 외래 문물이 들어온 것입니다. 1907년 순종이 덕수궁에서 창덕궁으로 이어한 후에 인정전의 실내 바닥이 전돌에서 마루로 바뀌고 전구가 설치되었습니다. 참고로 5대 궁중에서 처음으로 전기가 들어온 곳은 1887년 경복궁입니다. 인정전 내부. 선정전. 왕이 고위직 신하들과 함께 일상 업무를 보던 공식 집무실인 편전입니다. 정전이 인정전 동쪽에 세워졌으며 아침에 조정회의, 업무 보고, 국정 세미나 격인 경연 등 각종 회의가 이곳에서 매일 열렸습니다. 창건 당시에는 조계청이라 불렀는데 1461년에 정치는 베풀어야 한다는 뜻의 선정전으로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현재 궁궐에 남아있는 유일한 청기와 건물입니다. 임진왜란과 인조 반정 등의 화재로 소실되었다가 1647년에 인왕산 기슭에 일던 인경궁을 헐어 그 제목으로 재건되었습니다. 뒤편은 희정당으로 편전 기능이 옮겨가면서 순조 이후에는 이것을 혼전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선정전, 희정당, 침전에서 편전으로 바뀌어 사용된 곳으로 왕이 가장 많이 머물렀던 실질적인 중심 건물입니다. 원래 이름은 숭문당이었으나 1496년에 희정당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원래의 편전인 선정전이 비좁고 종종 혼전으로 쓰이면서 침전이었던 희정당이 편전의 기능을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희정당은 1917년 화재로 소실된 것을 1920년에 복구하면서 경복궁에 있던 강녕전을 옮겨 지은 것입니다. 동골대에 있는 모습과 완전히 다르고 원래의 강녕전과는 지금의 희정당은 매우 다릅니다. 재건된 희정당 내부는 쪽마루와 카펫, 유리창문, 천장에 샹들리에 등을 설치하여 서양식으로 꾸며졌습니다. 희정당, 대조전, 비극적 역사가 담겨있는 침전입니다. 대조전은 창덕궁의 정식 침전으로 왕비의 생활 공간입니다. 대조란 큰 공을 이룬다는 뜻으로 현명한 왕자의 생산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1917년 불타 없어진 터에 1920년에 경복궁의 침전인 교태전을 옮겨 지어 현재의 대조전이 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중 흥복헌은 1910년 마지막 어전회의를 열어 경술국치가 결정되었던 비극의 현장입니다. 대조전, 흥복헌, 낙선재. 낙선재는 헌종의 서재 겸 사랑채였습니다. 석복헌은 경빈의 처소였고 수강재는 당시 대왕 대비인 순원왕후를 위한 집이었습니다. 헌종은 이례적으로 후궁을 위해 궁궐 안에 건물을 새로 지었습니다. 헌종은 평소 검소하면서도 선진문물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인지 낙선재에 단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석복헌에서는 순종의 비 순정효 황후가 1966년까지 기거하였고, 낙선재에서는 명왕의 비 이방자 여사가 1989년까지 생활하였습니다. 낙선재, 석복헌, 수강재,